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제1차 세계대전 중에 1916년도 5월에 벌어졌던 유틀란트 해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16년 5월 유틀란트 해전은 덴마크의 유틀란트 부근의 북해에서 존 젤리코 장군의 영국 해군 151척과 라인하드 셰어 장군의 독일 제국 해군 99척이 맞붙은 해전으로서 독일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역사상 유일한 전함 간의 함대 대결이 되겠습니다. 영국군은 전사 6,100명의 피해를 보고 독일군은 전사 2,600명의 피해를 보게 되겠습니다. 배수량 기준으로 볼 때 총 손실은 영국이 11만 톤, 독일은 6만 톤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국의 피해가 더 크죠. 독일이 좀 적고, 독일이 승리한 걸로 되어 있는데 뭐 거의 무승부 수준인데 독일이 약간 승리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 독일은 과학이 발달돼서 광학 기술이 발달을 해서 야간 측거, 측거라는 거는 이제 거리를 측정하는 건데 광학 기술이 발달해서 야간 거리 측정이 강하고 야간 전투에서 독일이 이 광학 기술 때문에 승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당시에는 10,000톤 이상의 거대한 전함이 제일 중요한 걸로 돼 있는데 그 당시에 전함은 보통 3 내지 4만 톤, 그 다음에 전투 순양함은 2만 톤, 춘양함은 1만 톤 크기를 자랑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부포가 없이 그러니까 그 보조죠. 보조가 없이 이제 주포가 중심이었는데 독일의 함포는 영국 거에 비해서 가늘고 길게 멀리 날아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함정 배는 갑판을 88도 내지 30도 정도 경사지게 만들어 가지고 적군의 폭탄이 맞더라도 이 폭탄이 좀 흘러내리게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경사지게, 갑판을 경사지게 만든 거죠. 폭탄이 흘러내리게. 그 다음에 폭탄은 배 옆에 맞으면은 배 옆에는 완전히 두꺼운 그 철판, 강판, 장갑이 막아주기 때문에 배 위에서 쏘아대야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배 밑에도 여러 칸으로 나누어서 만약에 그 총알을 맞아서 배 밑에가 구멍이 나더라도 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배가 침몰하지 않게 만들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수밀 격실 구조라고 합니다. 독일 해군은 이 전투 이후에는 이 군함으로 싸우는 것보다는 잠수함을 이용하는 게 낫겠다 해서 잠수함을 이용한 무제한 공격에 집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1916년도에 벌어진 유틀란트 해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